자, 어느 공장에서 생산한 열다섯 개의 전구 중에서 불량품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이 열다섯 개의 전구 중에서 임의로 두 개를 동시에 뽑을 때 적어도 라고 했습니다. 적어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여집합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한 개가 불량품일 확률, 적어도 한 개가 불량품일 확률의 여집합은, 여집합은 두 개가 모두 정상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전체에서 이 친구를 빼주게 되면 적어도 한 개는 불량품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열다섯 개 전구 중에서 임의로 두 개를 동시에 뽑는데, 그쵸? 어, 두 개를 동시에 뽑는데 정상이 되려면, 정상이 되려면 총 몇 개의 정상이 열세 개가 있어요. 그죠? 어, 그 다음에 불량품이 두 개가 있는 거죠. 자, 그럼 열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십오 곱하기 십사에서 이 곱하기 일을 나누고요. 십삼 곱하기 십이에서 이 곱하기 일을 나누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 그럼 십오 곱하기 십사분의 십삼 곱하기 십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들을 계산을 좀 간단하게 해봐야겠죠? 삼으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요. 결국 칠십분의 오십이가 되겠다. 어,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. 또 이로 약분이 되네요. 자, 삼십오분의 이십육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음. 자, 그러면 일 빼기 일 빼기 삼십오분의 이십육이 되니까, 자, 삼십오분의 삼십오분의 자, 삼십오에서 이십육을 빼게 되면 구가 되겠죠. 그쵸? 음, 그래서 답은 삼십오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